얇은 공간도 좁고 재료도 다양하게 쓰기 힘들어서 고민인 사람 많잖아? 그런 사람들한테 딱인 게 있어. DAJA DJ6 Pro라는 건데 이게 디자인이 진짜 콤팩트해서 좁은 데서도 쓸 수 있대. 금속, 나무, 아크릴 같은 다양한 재료에도 정밀하게 조각할 수 있다니까 완전 좋지 않겠어? 그리고 CE 인증받은 안전 커버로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점도 너무 마음에 들어. 스마트 기기랑 연결해서 작업 효율도 팍팍 올릴 수 있다더라. 실제로 쓰는 사람들 말 들어보면 크기는 작아도 성능이 엄청나다고 하더라고. 여러 재료에 쉽게 작업할 수 있어서 좋다는 평이 많대. DAJA DJ6 Pro로 진짜 창의적인 작업 시작해보자고. 얘들아, 어디서든 창의력 발휘하고 싶지 않아? 무거운 장비 들고 다니는 거 진짜 불편하잖아. 그리고 복잡한 연결 때문에 스트레스 받기도 하고. 그런데 이제 걱정 끝이야. 레이저 페커 1 프로 휴대용 미니 레이저 조각기만 있으면 돼. 이거 진짜 가벼운데 스마트 기기랑도 쉽게 연결되거든? 그래서 어디서든 창작할 수 있어. 그리고 각인 영역이 450 곱하기 450mm에다가 10W 출력이라 작업도 빠르고 정교하게 할 수 있어. 실제로 써본 사람들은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편하고 연결도 쉬워서 프로젝트 작업이 훨씬 수월해졌다고 하더라고. 그리고 특히 출력물의 정밀함에 완전 감탄했대. 창의적인 작업 자유 이젠 레이저 페커 1 프로로 누려봐. 와, 너도 나만의 작품을 만들고 싶어? 근데 시작이 막막하다고? 걱정 마. 빈 사각형 나무공예 미완성 나무 조각 조각 절단용 DIY가 너를 위해 준비됐어. 얘는 이미 절단된 조각들이 있어. 소재 준비 같은 귀찮은 건 걱정 안 해도 돼. 그래서 마음껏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지. 이 키트로 간편하게 너만의 작품을 완성할 수 있어. 사람들이 이 제품 덕에 창의성이 쑥쑥 늘었다고 하더라. 특히 처음 DIY 할 때 부담이 없대. 자, 이제 빈 사각형 나무공예로 나만의 작품을 시작해보자.